아, 요즘같이 어, 시장이 좀 어려운 상황, 어, 지수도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황이죠. 어, 모든 것이 좀 역배열로 좀 돼 있고, 어, 하물며 오일선 아래에서 지금 형성된 어, 이 지수가 어, 시장이 지금 안 좋다는 것을 지금 간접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수가 안 좋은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 주식 매매를 할 때 어, 지수보다 강한 종목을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수보다 더 강한 종목을 보는 패턴은, 자, 가격 이동 평균선을 이렇게 설정합니다. 이평 종류를 지수로 하시고요. 오 일, 십 일, 이십 일, 육십 일, 이백사십 이렇게 합니다. 이평 종류를 이제 지수로 바꾸는 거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하게 볼 게 십 일, 다음으로 중요하게 보는 게 사십 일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하게 볼 게 이백사십 일. 그래서 십 일, 육십 일, 이백사십 일을 중점적으로 보고 어, 지수보다 강한 종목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게 이런 가격 이동 평균선 패턴을 좀 만드는 거죠. 자, 그럼 현재 어, 코스닥, 코스피는 시장에서 안 좋은데 지금 보시면 지수 이동평균선으로 봤을 때 이 배열을 보세요. 드림텍이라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배열이 어떻습니까? 완, 완전하게 이 정배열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RSI를 보시면 RSI가 과열 지역으로 이렇게 진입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수 이동평균선의 정배열과 그 다음에 어, 이것을 지수를 이겨내는 강한 이 상승 추세에 있는 힘이 있는 종목들을 공략해야 되는 거죠. 확실하게 어, 지수 이동평균선을 써서 이 배열이 정배열이 됐고, 또한 십일선이 어떻습니까? 십일선이 이백사십 일을 골든 크로스하는 이 부분에서 우리가 강하게 종목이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수를 이기는 종목이죠. 대화제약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화제약도 이 부분에서 보시면 모든 이평선에 골든 크로스가 났고요. 이 이평선에서 모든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정배열로 완전히 돌아섰고 강하게 상승하고 또 십일선에 어, 이 눌림 받고 십일선에서 눌림 받고 다시 재상승하면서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RSI를 보시면 이게 어떻습니까 지금? 여기서 과열 지역으로 넘어갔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눌러주고 다시 과열 지역으로 간 걸 볼 수 있습니다. RSI는 이렇게 대형주, 대형주 위주로 어, RSI 매매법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자, 침체 이탈일 때는 어떻게 하죠? 정배열했을 때만 침체 이탈을 본다. 자, 여기서도 타점이 나왔죠? 이런 식으로 RSI가 어, 정배열로 갔을 때 어, 짧게 우리가 타점으로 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최소 오 퍼센트 정도는 우리가 볼 수 있었죠. 요즘같이 이렇게 하락장에서 이렇게 지수보다 강한 종목들을 공략을 해야지 우리가 단 오 퍼센트, 삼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로차 시스템 어떻습니까? 제가 이제 이 로차 시스템에도 계속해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 보세요. 이런 패턴을 보면서 우리가 어, 여기서 종목을 추천을 했다. 그 다음에 RSI가 오십 이상을 좀 돌파했을 때, 어, 정배열로 돌아섰던 이 부분이죠. 그럼 이 부분에서 어, 그래도 저점 매수 타점이 된 겁니다. 그리고 자, 시장이 안 좋아서 이 종목이 주가가 빠졌을 때 우리가 RSI를 보면 RSI가 오십의 기준선을 좀 깼을 때 우리가 어, 시장에서 지금 안 좋구나 하는 것을 어, 보시고 어, 대응하면 되는 거죠. 여기서 큰 시세 나온 걸 보세요. RSI 오십 돌파와 정배열 전환. 이렇게 큰 추세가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어, 정배열의 어, 종목인데 지수를 이기는 정배열의 종목, 그 다음에 RSI가 오십을 강하게 뚫어주는 모습과 어, RSI의 가열, 가열구역 진입, 그 다음에 RSI의 가열구역 이탈 같은 경우는 고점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과 이 부분에서 우리가 공략이 가능한 거죠. 우리가 쉽게 지수 이동평균선에서 패턴을 보면서 어, 매매를 진행하면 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